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빠져도 고성장 실적주는 반등이 나온다. 자, 이런 언급이 있었었는데 전혀 근거 없는 소리는 아니죠. 자, 그 실적이 아직 반영될 때가 아닌 것 뿐이지 행보 자체가 고성장 실적주로 가는 중입니다. 자, 이 고성장 실적주로 가기 위해서 엔켐은 공격적인 캐파 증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캐파 증설에 당연하게도 먼저 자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용이 소모되는데 공격적으로 캐파를 늘렸지만 아직 가동되지 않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실적에는 반영되지 않는 거죠. 단순히 지금이 그 시점일 뿐인 겁니다. 자, 뭐 빚을 내고 돈을 쓰고 했지만 어디에 썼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 빚이 후에 이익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고성장 실적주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캐파 증설을 결정하고 공장을 짓고 이제 가동되기 전인데 실적을 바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직 시기상. 공장들이 풀가동이 가능한데 실적이 안 나오면 수주가 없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고성장 실적주가 아니게 되지만 지금은 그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달콤한 과실을 거두기 위해서 씨앗을 이제 막 심었는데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고 부르짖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엔켐은 고성장 실적주가 맞습니다. 지금 뭐 커뮤니티나 종목 토론방 이런 데 보면 수주 계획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분기 실적은 안 봐도 적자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건 당연한 겁니다. 아직 열매를 딸 때가 아니니까 적자가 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죠. 자, 제약바이오 섹터를 보면은 약이나 치료제를 개발하는 동안 오로지 비용만 발생합니다. 개발 단계에서는. 당연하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에프디에이나 식약처의 판매 허가가 이루어지면 그때부터는 이 약이나 치료제에 대한 연구개발 비용은 소모되지가 않고 매출이 발생되기 시작하죠. 자, 엔켐도 비슷한 맥락인 겁니다. 지금 엔켐이 적자라고 해서 투자 메리트가 없다라고 하면 제약바이오 섹터는 판매가 승인되기 전까지는 다 투자 메리트가 없는 것입니까? 자, 아니죠. 자, 엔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전해액을 공, 공급하던 엔켐보다 더 이전에 공급을 하고 있었던 천보라든가 아니면 동화기업, 자, 얘네보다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연평균 성장률 팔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한국을 대표하는 가장 큰 전해액 업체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미 이것만 보더라도 고성장은 맞는 거죠. 자, 전해액은 유통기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특수용기를 구매해서 납품을 해야 되고 물류비 절감을 위해서 이차전지 회사 인근에서 공장 설비를 가동해야 하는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산업이 전해액 산업입니다. 자, 그래서 엔켐은 제천 공장을 설립했죠. 그리고 엘지화학 전해액 장비 인수 등으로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자, 현재 엔켐의 고객사로는 대부분 아시겠지만, 자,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그리고 테슬라.
뭐 씨에이티엘, 뭐 파나소닉 등등 이차전지 점유율 전세계 순위권에 있는 거의 모든 기업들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감내의 시간이 지나면 실적은, 실적은 따라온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엔켐이 주목받으면서 폭등할 때 주된 내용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 감축법 법안 중에서는 이십사 년부터는 이제 북미에서 제조 또는 조립한 배터리 부품을 사용해야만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아이알에이 규정이 적용됐기 때문입니다. 자, 엔켐은 어떻습니까? 미국, 중국, 폴란드의 자체 전해액 생산 시설을 보유 중이고요. 자, 미국에는 조지아, 이십오 년에는 뭐 텍사스, 테네시, 캐나다, 온타리오 등의 각각 십만 톤의 공장을 추가로 구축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자, 현재 가동되는 공장은 조지아 공장이기 때문에 실적이 벌어들이는 이익에 비해서 다소 부진할 수 있으나 이 모든 공장들이 가동되게 되면 그때부터는 자금 소모는 줄어들고 이익은 곱절로 늘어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 감축법 관련해서 미국 대선을 우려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트럼프가 당선되면 어쩌나. 자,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트럼프는 자동차 점유율을 이 전기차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 의무적으로 끌어올리겠다는 그 바이든의 정책을 폐기하겠다는 겁니다. 전기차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의 혜택 같은 것들, 그 모든 것들을 폐지한다는 것이 아니, 아니라요. 자, 인플레이션 감축법 법안은 상하원, 민주당, 공화당이 여야 간 법안으로 통과가 됐기 때문에 지 마음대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자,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돼도 엔켐의 수혜는 지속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수혜는 더 세질 수 있습니다. 왜냐? 자, 일단 전해액 섹터 자체를 말씀을 드리자면 전 세계 순위로는 전해액 시장 점유율 일 위부터 삼 위까지가 중국 기업입니다. 그리고 사 위가 엔켐이고요. 자, 한국에서는 독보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차전지 섹터가 죽지 않는 이상 엔켐은 자연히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잖아요. 자, 그럼 일, 이, 삼 위. 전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이, 삼 위는 나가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순위 사 위인 엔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법안 혜택에 부합하는 기업 중에서 전해액 부문 최우선 순위로 꼽히는 게 요 엔켐이 되는 겁니다. 자, 전기차에 있어서 전해액은 당연히 필수 소재고, 완성차 업체든 이차전지 업체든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위배되지 않는 기업에게 공급을 받으려면 어디를 찾아야 됩니까? 엔켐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에프이오씨 지침도 있습니다. 자, 에프이오씨는 해외 우려기관이 소유하거나 관할하는 외국 법인이 제조, 조립한 배터리 부품을 포함한 전기차에 대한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액 공제 혜택을 제한하는 내용을 핵심 사항으로 담고 있고요. 자, 이십오 년부터 해외 우려기관이 생산 공정에 가담한 핵심 광물의 미국 조달이 불가능해집니다. 중국 합작법인 같은 거 있죠. 자, 그런 것도 만약에 뭐 중국 지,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게 된다. 그러면 이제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럴수록 이런 법안이 생기면 생길수록 혜택은 누가 봅니까? 사 위 기업이었던 엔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전 세계 점유율 사 위였던 엔켐은 공격적인 캐파 증설, 그리고 여러가지 법안, 규제들에 의해서 사 위였던 엔켐이 일 위가 되는 겁니다. 자, 생산 캐파도 가장 많고 점유율도 가장 많았던 일, 이, 삼 위가 전해액 업계에서 배제가 된다면 전해액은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게 될 수 있습니다. 즉, 요 엔켐의 수주가 빗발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엔켐도 이걸 봤으니까 이렇게 공격적인 캐파 증설을 진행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아직도 고성장 실적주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판단은 각자에게 맡기겠습니다. 자, 지금 이 보시는 표는 엔켐이 현재 목표로 하는 생산 총 캐파입니다. 자, 토탈 백오십삼만 톤 캐파를 계획하고 있고, 인플레이션 감-, 감축법 법안이나 에프이오씨, 그리고 유럽 핵심 원자재법 등등 엔켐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엔켐의 지금 공격적인 캐파 증설, 이 자금 투자는 올바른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자, 물론 단기간 내에 폭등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죠. 자, 하지만 엔켐의 가치가 당장 마이너스로 찍히는 실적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엔켐에 있어 당장의 실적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주가가 지지부진한 것은 과실을 거두기 전 다소 지루할 수 있는 시점인 것과 미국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한 시장의 폭락, 다소 회복이 됐다고 하더라도 경기 침체 우려는 전혀 사라지지 않았기에 불안감에 투자자들의 심-, 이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는 겁니다. 더불어서 트럼프의 전기차 백지화인데, 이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이든의 전기차 오십 퍼센트 의무를 백지화하겠다는 거지 전기차 산업 자체를 망가뜨리겠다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본의 금리 인상으로 지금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시기이기 때문에 국내 유입되어 있던 자금들이 일본 증시 쪽으로 몰리는 효과로 하락하는 것도 일부분 있습니다. 자, 뭐 이런 부분은 이제 증시가 왜 폭락했는지, 내 종목과 무슨 연관이 있는지 반드시 알아야 되지만 알려고 하지 않는 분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서 따로 더 자세히 언급은 드리지 않고 텔레그램 정보방 등에서 자세하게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를 보면 오늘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의미 있는 상승은 아니죠. 그저 주가가 오르면 뭐 좋은 거 있구나, 주가가 내리면 뭐 안 좋은 거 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차트에서 현 주소를 봐야죠. 자, 지금 바닥권에 있었는데 증시가 폭락하면서 요 견고했던 지지대가 무너졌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흐르는 과정 중에서도 수차례 지지를 해주고 장기 이평선인 이백사십일 선의 지지를 받는 자리였는데 증시 폭락으로 무너지면서 이백사십일 선과 이 의미 있는 지지선이 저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엔켐에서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려면 요 퍼센테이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요 자리를, 요 자리의 문을 두들겨야 되는 겁니다. 저항을 다시 뚫을 수 있도록. 그리고 거래를 동반해서 요 자리를 돌파하고 나서 이제 여기 지지받기 시작하면은 다소 안정적이어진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왜냐면 자, 이런 의미 있는 이런 이평선이 있고, 이평선, 장기 이평선이 지지해주고 의미 있는 이런 자리, 요런 자리 위에 안착을 해 있어야 뭐 어떤 악재가 발생을 하더라도 버텨줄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또 증시 폭락이 나온다면 다음 지지대는 요 자리 정도가 되거든요. 요 자리가 된다기보다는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투매 물량 쏟아지기 시작하죠. 손절 물량 나오고. 그래서 오늘 오 퍼센트의 상승은 크게 의미가 있는 상승은 아니고 지금 이 자리를 두들기는 상승이 나와야 됩니다. 이 자리에 문을 노크하는. 자, 그리고 곧 실적 발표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 발표가 나올 텐데 실적이 개선되지 않, 않았다고 해서 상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과실을 거두기 위해서 씨앗을 심는 과정 중에 있는 것이기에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애초에 엔켐의 이런 폭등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혜, 그리고 아이알에이 감축법 수혜를 알아본 엔켐의 공격적인 캐파 증설 때문에 만들어졌던 주가입니다. 이런 주가가. 그래서 지금 당장의 실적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평단을 낮추고 물량을 관리하기 좋은 시기인 거죠. 자, 물론 그렇다고 지금 있는 대로 다 사라 이런 것은 아닙니다. 의미 있는 지지가 확인이 되거나 저점이라는 근거가 확인됐을 때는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는 거고, 이제 엔켐의 실적이 크게 개선되는 시기는 다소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기 고점에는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면서 시세 차익을 남기는 거죠. 그리고 다시 저점을 특정할 근거를 확인하고 또 평단을 낮추고 물량을 관리하는 겁니다. 자, 가만히 있으면 고금리 시대에 어떤 이윤도 없이 기회비용만 묶이고 수익이 적어지거나 손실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만히 있는 것은 주식이 아닙니다. 도박이고 로또죠.
자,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단기 저점을 특정하는 근거, 단기 고점을 특정하는 근거 모두 말씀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공유드리겠습니다. 뭐 여러분이 굳이 따라해보지 않으셔도 말씀드리는 근거를 지켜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가만히 있는 게 손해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텔레그램 정보방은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링크가 기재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자유롭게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